지금은 가을의 끝자락, 겨울의 문턱입니다. 이제 잔털 가시오갈피나무 잎도 모두 낙엽이 되어서 다 떨어졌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는 생 잔털 가시 오갈피나무 채취 시기를 맞았는데요. 오늘 아침에는 서리가 하얗게 맺혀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한방차 재료나 담금주, 기타 용도로 주문하시는 경우 절단을 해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되겠습니다. 잔털 가시 오갈피나무 효능은 여러분들이 소개를 해서 제가 더 긴 설명은 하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잔털가시 오갈피나무는 기본 포장 5kg부터 발송을 해드리고요. 10kg부터는 무료 배송을 해드립니다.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주문 시 정확한 성함과 전화번호, 주소를 문자로 남겨주시면 절단된 잔털가시 오갈피나무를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잔털 가시 오갈피나무는 해마다 이맘때쯤이면 이렇게 낙엽이 다 지는데요. 이때 수확을 해서 발송을 해드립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에서 잔털 가시 오갈피를 재배해서 판매하는 곳 이신선 농장입니다.